교회 시작은 언제였을까요? 바로 출애굽한 광야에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성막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성막은 보잘것없이 보였을 수도 있어요. 작은 집이었을 거예요. 우린 성막의 그림을 보면서 야, 성막 멋있어. 그 의미가 대단해. 하, 햇빛이 비치면 금빛 찬란한 모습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보지만, 실제로 크기를 정리해보면 길이가 오십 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고 폭이 이십오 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해가 잘 안 되시면 우리 교회보다, 우리 교회 본당과 교육관 다 합친 것보다 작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곳에 성막을 지은 거예요. 이렇게 작은 집이었어요. 그래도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집을 정말 기뻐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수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집을 찾아왔거든요. 이른 아침 해가 뜨기 전부터 모여들어서 해가 질 때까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그 솔로몬을 통하여 성전을 완공했을 때 하나님은 또 그렇게 기뻐하셨죠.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후 이 땅에 초대교회를 세웠는데 그 초대교회는 무형적 교회였어요. 건물의 모양이 없고 이곳저곳에 모여야만 했고 심지어는 로마는 지하교회로 숨어 들어가야 했습니다. 그러다가 로마의 콘스탄티노스 황제가 기독교를 공인한 삼백십삼 년 이후에 비로소 교회는 지상으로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현재와 같은 교회의 모습들이 세워진 거예요. 교회 외형적인 모습은 그때마다 모습을 달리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교회가 이 땅에 세워진 것을 참 기뻐하셨고 또 앞으로도 기뻐하실 거예요. 성막이나 성전이나 교회가 세워질 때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세요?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집이 세워질 때 정말 기뻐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교회는 한치 오차도 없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어진 집입니다. 성경에는 반복해서 성막을 짓는 과정에 나타난 표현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 표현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래서 하나님이 그 성전을 너무 기뻐하신 거예요. 교회는 모름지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마음 아프게 하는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되죠.
요한계시록 일곱 교회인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교회를 한번 보십시다. 그 당시 교회들은 규모로도 엄청난 규모를 짓고 건물을 지었어요. 외형적인 화려함을 갖췄다는 거죠. 그러나 라오디게아 교회는 부족한 것이 없다고 한 교회였지만 예수님의 눈에는 가난하고 부족해 보인다고 계시록에서 말씀하세요. 다시 말하면 겉모습은 화려하고 외형은 정말 멋있어 보일지 모르지만 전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했던 교회였다. 이렇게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옛날 소아시아라고 했던 지금 튀르키예에 가보면 옛날에 그 화려했던 교회 폐허가 남아있다고 그래요. 지금 그 튀르키예 가면 그 빌라델비아 교회 아마 그 터전을 들러보는 모양인데, 가면 기둥 하나가 사람 둘이 이렇게 아름해도 기둥 하나를 다 감싸지 못한다고 그래요. 어, 기둥이 얼마나 큰지 그 기둥이 세워진 거를 가만 가늠해 보면 야, 교회가 어떻게 지어진 거야 할 정도로 외형이 어마어마하게 지어졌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칭찬받게 할 수 없었던 그 교회, 당시에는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교회였을 거예요. 세월이 지나는 동안 그 교회가 후패하기 시작하고 지금은 그 터전밖에 남아있지 않다는 겁니다. 성도님들, 이 세상에 완벽한 교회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내가 완벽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완벽하지 못하니까 교회를 완벽하게 이끌어갈 수가 없습니다. 스위스의 의사면서 유명한 작가였던 그 폴 트루니에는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같이 형편없는 인간들로 교회를 세우신 것은 거의 도박에 가까운 모험이었다. 이렇게 기록했어요. 아주 유명한 작가입니다. 이 표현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우린 모든 부족해요. 그것만이 아니라 교회 안에도 회개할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교회는 죄가 없다고요? 아니요. 죄 지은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니까 더 많은 암투가 생길 수 있어요. 하나님 역사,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는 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모여들어 있는 곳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그렇게 회개할 거리가 많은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제외하고 그리스도인이 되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곳이 교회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의 불완전, 나의 부족, 나의 실수로 하나님의 교회가 기쁨이 되지 못한 일이 없도록 노력해야만 하는 책임을 갖게 되는 거예요.
스스로 인정해야 합니다. 내가 이것밖에 되지 않아. 나는 부족해. 나는 무엇을 드러낼 만한 것이 없어. 주님 은혜야 라고 생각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는 어떻게든 간에 하나님이 기뻐하신 교회가 되도록 애쓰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 우리 교회가 다른 교회는 몰라도 우리 교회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되어보자고 노력하는 시작이 되어보기를 오늘 부탁을 좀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 초대교회 오늘 본문을 통해 보면 어떤 교회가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가? 규례를 잘 지키는 교회였어요. 이 규례에 대해 여러분 잘 이해를 오늘 하셔야 됩니다. 졸다가 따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 사 절에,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을 읽습니다. 시작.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라고 말씀했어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가 뭐냐? 사도행전 십오 장에 나오는 이방인의 할례 문제로 총회가 열립니다. 예루살렘 총회가 열리는데 이 회의에서 이방인들이 막 하나님을 믿기 시작하니까 일부 율법을 갖고 있던 이들이 이방인들도 예수를 믿으려면 할례를 받아야 된다 주장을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나서죠. 나서서 자신의 경험을 관철시키면서 아니라고, 아니라고, 할례 받을 필요가 없다고, 할례는 구약시대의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다 정리가 됐다고, 할례를 받지 않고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구원받으면, 죄사함 받으면 된다고 강력하게 주장해요. 그래서 유대주의적 폐쇄성을 없애버리고 이방인들을 형제로 받아들이기를 결정한 것, 이것이 바로 예루살렘 공회의 규례였습니다. 이 규례를 각 교회가 지키도록 전부 지시를 했고 각 교회가 이것을 지켰다고 십육 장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규례란 말은 헬라어로 도그마라고 쓰고 있는데 이 도그마라는 표현은 누가복음에 세 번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바울 서신에도 두 번밖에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사용되는 단어의 의미가 분명한 겁니다. 원래 이 말은 로마 황제의 칙령을 뜻했어요. 로마가 내린 칙령 반드시 지켜야 될 것, 그 칙령을 뜻했지만 여기선 예루살렘 총회 결의사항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성경 속에는 예루살렘에서 결정한 그 총회 규례를 교회들마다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게 되면 할례를 받게 하지 마. 그들이 구원받고 구원의 확신이 있고 세례를 받았으면 그러면 돼 라고 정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서로가 지켜야 할 규칙, 이걸 잘 지키는 것, 이건 여러분 강조한 거죠. 실은 여러분 우리들 사회도 그렇잖아요. 이 정해진 규칙을 잘 지키는 게 시민의식이잖아요. 서로가 지켜야 할 규칙들을 서로 약속해요. 안 그래요? 여러분 운전하면서 초록불은 어떻게 해요? 직진이에요. 빨간불은요? 서요. 이 약속을 어긋나요. 어, 난 싫어. 난 파란 불빛이 별로야. 난 파란 불에 설 거고 빨간불에 갈 거야. 그럼 어떻게 되나요? 네, 사고 나는 거죠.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플러스는 더하기고 마이너스는 빼기예요. 나는 플러스를 빼고 마이너스를 더하기로 계산을 해서 내면 틀릴 수밖에 없죠. 약속에 따라 이 땅은 시민의식에 의해 정해져 가는 거예요. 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사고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규칙을 뜻하는 영어 룰, 이건 어원은 로드인데요. 이 로드는 회초리를 의미하죠. 이 얘기는 결국 뭐냐면 룰, 룰을 지키지 않으면 로드, 회초리를 맞게 돼 있어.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규칙을 지켜, 아니면 벌받아. 이것이 규칙이라는 단어의 의미인 거죠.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주신 것이 바로 이와 같은 율법이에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주신 것이 규례예요. 구원받은 이들에게 주는 게 규례. 출애굽하지 않은 이들에게 율법이 필요가 없었어요. 출애굽하지 않았잖아요. 애굽에 남아있잖아요. 그들은 율법이 필요 없었어요. 마찬가지예요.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규례가 필요 없어요. 구원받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더 필요하고 거기에 정해진 규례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교회 성도들은 이 규례를 잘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은 십계명인데 이 십계명이 육백십삼 개 계명으로 만들어졌죠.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의 규례에 의하면 안식일 조례가 서른아홉 가지나 있었다고 그래요. 여러분 거기 재밌는 게 많죠. 하루에 그 안식일 날은 이백 규빗 이상을 걷지 마라. 백 미터가 안 됩니다. 백 미터 이상 하루 종일 걷는 게 백 미터가 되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누워 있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어? 심지어 안식일에는 우물을 물을 기르면 안 됩니다. 또 요만한 수건도, 손수건도 옮기면 안 됩니다. 이런 수많은 조례가 생기면서 사람들을 가둬, 가둬 놓았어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도 안식일 규정 때문에 이걸 어겼다고 시비를 걸죠. 밀밭 사이를 가시다가 밀을 따서 손을 부벼 드셨는데 난리가 났습니다. 손으로 따는 것도 계명을 어긴 거고 부비는 것도 어긴 것이다. 그래서 난리가 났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보상이 있어요. 예수님은 그 계명을 완전케 하시는 분이었어요. 그렇게 사람을 얽매는 규례가 아니라 일어나서 싸워 이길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구원의 복음을 전해주신 분.
여러분 기억할 게 있어요. 아유, 그거 힘들어서 어떡해? 아니요. 규례는 반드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보상이 있습니다. 뭐가 있다고요? 보상이 있어요. 아이들을 키울 때 그러죠. 이거 하면 이거 해줄게, 그렇게 말하잖아요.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뭘 한다고요? 할렐루야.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이 계명을 지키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애쓰는 자들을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줄 거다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명령 다음에도 반드시 하나님의 보상이 있어요. 이 명령도 보상이 따른다는 거예요. 보상 없는 명령은 절대로 없습니다. 부모님을 공경해, 그러면 뭐 할 거다? 장수할 거다. 분명히 보상이 따릅니다. 시편 팔십구 편 삼십일 절과 사십이 절을 볼까요? 내 율례를 깨뜨리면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내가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여러분, 보상만 따르는 게 아니에요. 지키지 않으면 벌도 따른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교묘하게 하나님을 이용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다고요? 아니요. 하나님의 벌이 반드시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고 규례를 어기는 자에게는 반드시 벌하신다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사 장 이 절에서는 누구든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를 범하였을 때, 이렇게 돼 있어요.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하나로 그를 범하면 내가 너희들 벌할 거다라는 거죠. 여러분, 제사장이 계명을 범하면요, 수양을 잡아야 됐어요. 족장이 계명을 범하면 숫염소를 잡아야 했습니다. 평민이 계명을 범하면 암염소를 잡아야 했어요. 잡는 게 뭐예요? 죽이는 겁니다. 제물로 잡는 거예요. 죽였다는 겁니다. 나를 죽이는 대신에 제물을 죽이는 것, 이것이었어요. 작은 계명 하나를 어겼는데 나 대신 누군가를 잡아야 되는 겁니다. 아니면 내가 죽어야 하는 거예요. 이게 구약의 율법이었습니다. 작은 계명 하나를 어기더라도 이것이 하나님께는 큰 죄인 겁니다. 개인이나 교회나 사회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서로에게 필요한 규례가 반드시 필요해요. 지켜야 할 규례. 집사는 이렇게 해야 된다는 기본적인 규례가 있죠. 권사는 이렇게 해야 된다는 기본적인 규례가 있어서 권사가 되기 전 서약을 합니다. 한 서약을 다 잊어버리고 안 지키고 있다. 안 지키고 있는 거예요. 죄를 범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뻔뻔하게 나는 아니라고 고개를 뻣뻣이 들고 살아가고 있고, 집사도 마찬가지로 장로도 마찬가지로 목사도 마찬가지로 살아가는 시대가 바로 지금 이 시대인 거죠.
여러분, 라틴의 규율이란 뜻, 이 뜻은 가르침, 수업, 훈육, 질서, 그리고 무엇인가 다가서는 방법, 이런 것들을 의미한 종합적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규율이란 질서와 방법을 의미하는 거예요. 질서와 방법이 없이 규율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내 마음대로 교회와, 교회니까 내 마음대로, 아니요. 그는 교인이 아닌 겁니다. 그게 성도가 아닌 거예요. 무법자인 겁니다. 정해져 있는 데 하지 않는다고요? 그 무법자인 겁니다. 지키지 않는 규례는 오히려 거추장스럽고 방해가 될 뿐인 겁니다. 규례 혹은 규율은 훈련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훈육이라고 번역이 되기도 하는데 결국은 벌이 목적이 아니라 훈련이 목적인 벌이 있다, 이런 뜻인 거죠. 그러니까 훈련을 위해서 벌을 주는 거지 벌 주기에 이것을 만든 게 아니다, 이런 뜻으로 사용되고 있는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 직접 만들어주신 규례가 있는가 하면 사람들이 만든 규례도 있어요. 하지만 그것도 성경의 근거에 만든 것이기 때문에 총회나 지방회, 당회 이렇게 만든 규례를 우리 모두 지켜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이 만든 법을 지키지 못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법을 어떻게 지킵니까? 우리는 규례를 잘 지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믿음이 굳건해지고 성장하는 교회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답니다. 오 절을 볼까요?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졌어요. 그 교리를 지키니까 이방인들이 들어오고 유대인도 함께 모여 기도하면서 점점 더 신앙이 좋아졌대요. 교례를 잘 지키는 교회의 예루살렘 총회 결정사항에 대한 긍정적인 응답의 결과가 바로 뭐냐? 믿음이 굳건해지고 교회가 성장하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 그리고 교회는 그래서 상위기관에서 결정한 결정을 따를 의무와 책임이 있죠. 우리도 총회에서 결정한 걸 따르죠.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건 옳지 않은 것 같아도 따릅니다. 그리고 그 법칙이 성경 말씀에 합당하도록 기도하죠. 이런 순종하는 자세가 교회, 내가 다니는 교회가 아니라 우리 전체 교회가 굳건해지는 비결이 되는 거예요. 어떤 결정이 있으면 온 교회가 하나가 돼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교회가 참 좋은 교회입니다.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될 수 있으면 합동하여 같이 움직이는 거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의 몸을 좀 보세요. 다리가 둘이지만 한 방향을 향해 걸어가게 되죠. 눈은 둘이지만 같은 쪽을 봐야 바르게 보입니다. 이와 같은 모든 일에 하나가 되고 일치되어야 몸이 건강한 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도 사랑도 뜻도 다 하나가 되어야 건강해지는 겁니다.
교회에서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아유, 힘들 것 같은데, 피곤할 것 같은데, 그래서 빠져나간 사람들이 점점 많은 교회는 절대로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온 교회가 한마음이 되면 교회가 재미있고 일이 잘 되고 믿음이 굳건해지고 교회가 성장하게 되어 있어요. 교회가 하나가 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가 될 때 하나님 정말 기뻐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 스스로가 어떻게 하면 교회가 하나가 될까를 마음속에 두고 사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몸인 교회는 몸이 하나가 되어야 성장하는 것처럼 하나가 되어야 돼요. 우리 몸의 장기가 각각 다르게 움직이면 어떻게 될까요? 건강을 잃게 됩니다. 여러분, 최근에 이제 교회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서 요즘 여러 기관에서 교회에다가 그, 어, 얼마씩 돈을 받고 교회 건강을 어, 체크하고 조사하는 그런 기관들이 생겨났어요. 이 웰빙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하죠. 이 웰빙은 화목하고 평안하고 질서 있고 조화를 이루고 관계가 바르게 설정되어 있는 상태를 말하죠. 근데 여러분, 교회 성장은 이루었는데 건강하지 못한 교회는 좋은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가 수만 명이 모이는데 건강하지 못해요. 좋은 교회가 절대로 아닙니다. 교회가 몇만 명이 모일 수 있는 것은 방법을 잘 이끌면 아주 쉬워집니다. 근데 건강한 교회는 되지 못하죠. 그 안에 주님이 계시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교회가 성장하기 위해서 교회 성장에 대한 비전을 가진 목회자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교회 성장에 대한 비전을 가진 성도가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고질적으로 나밖에 모르는 병이 없어야 된다고 그래요. 자, 우리는 어떤가요? 교회에서 무엇인가를 받기 위해 기다리고 교회에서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 기다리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하나님 영광을 위해 나를 드릴 준비가 되어져 있는 사람인가요? 믿음이 없는 그리스도인이 있을까요? 아니요. 그리스도인이면 다 믿음이 생깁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 믿음이 약하거나 믿음이 강하거나 차이예요. 믿음이 약하면 금방 변질됩니다. 굳센 믿음을 가져야 변하지 않고 든든합니다. 성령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니요. 예수를 믿고 교회 오면 성령의 역사가 반드시 있습니다. 있지만 성령님이 있다는 것과 성령의 충만은 다른 겁니다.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성령님의 옆에 왔다 갔다 해봐야 별 도움이 안 됩니다. 내가 대단한 사람인 것 같지만 아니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탄의 도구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이 충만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냥 사는 게 아니라 건강하게 살아야 돼요. 여러분, 기대수명과 건강수명이라는 그 단어를 아시나요? 질병이나 부상 없이 건강하게 사는 기간, 이걸 건강수명이라고 그래요.
아, 올해 이천이십오 년 한국인의 기대 수명과 건강 수명을 좀 보면 기대 수명이 팔십삼 점 오 세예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팔십삼 점 오 세까지 산다는 거예요. 평균. 기대하고 사는 게. 이게 오이시디 국가 평균보다 이 점 사 세가 높아요. 우리나라 지금 의료하고 뭐 음식 너무 발전을 해서 오이시디 국가 그게 잘 산다는 나라보다 이 점 사 세를 더, 더 산대요. 그런데 건강 수명은 몇 세인지 아세요? 칠십삼 점 일 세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 거의 대부분이 약 십 년을 골골대다 죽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안 한다고 애써도 칠십삼 점 일 세가 되면 여기저기 아파서 병원 다니고 약 먹고 뭐 그 정도가 아니고 누워있다 떠나는 사람도 많고, 그래서 십 년을 아주 힘들게 살다가 팔십삼 점 오 세의 세상을 떠나는 게 평균으로 되어 있답니다. 통증, 신체적 불편, 정서적 불안, 우울감 막 이런 데 시달린다는 거예요. 이 건강에 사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 기록만 봐도 알 수 있죠. 요한 삼서 이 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죠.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뭐요? 네가 범사에 잘되고 뭐하기를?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할렐루야. 여러분, 피차간 서로 이것을 외워주고 기도해 주기를 부탁합니다. 당신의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구합니다. 그렇게 기도해 줍시다. 교회도 그렇습니다. 믿음이 굳세어지고 건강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오랜 세월 거룩한 장소였던 성전이 이제는 종교적 과시의 장소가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우리나라 교회 대형 건물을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예산도 엄청나게 들어갔습니다. 화려한 장식과 아름다운 건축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아름다운 교회 중에 몇 개가 우리나라에 있다고 그래요. 저도 가보지 못했지만 기가 막힌 교회들로 되어 있다고 그래요. 미래학자 레너드 스윗은 이렇게 말했어요. 기성교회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교인수가 제일 적은 교회를 말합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기성교회는 작고 북닥북닥거리고 기도하는 교회고, 현지교회는 크고 멋진 교회를 의미한다. 이렇게 비판한 거예요. 현대인들은 자꾸 큰 교회, 큰 교회. 그래서 여러분, 강단이, 본당이 수천 명이 모여서 키워놓고 일주일에 한 번 사용하는 공간을 만들어버리고 만 거예요. 그 넓은 공간을 한 주일에 한 번 쓰고 문을 닫아놓고 나머지 공간도 다 쓰지 못하는 교회들이 수두룩한 게 우리 한국이라는 거예요. 많은 교회가 문을 닫고 사람이 찾지 않는 곳으로 전락하기 시작한 이유가 여기 있다는 거죠.
요한계시록에 일곱 교회가 그러하고 지금의 유럽 교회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다 관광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어마어마한 교회들이 다 쇠락하고 교회는 없이 건물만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삶의 중심이어야 합니다. 세상의 희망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을 받아야 하고 온 세상이 바라볼 수 있어야 하고, 교회는 희망을 말하고 교회가 가는 길을 세상이 쫓아가고 교회가 하는 일을 세상이 박수치고 교회를 통해 세상의 삶의 지혜를 발견해야 합니다. 교회를 통하여 세상의 삶의 지혜를 발견하게 되고 그리고 박수치며 찬양하는 곳, 그것이 교회가 되어야 되는데 우리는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하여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가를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교회들이 이런 교회가 돼서 하나님을 기쁘시는 교회가 되기를 우리 모두 기도하고 소원해야 해요. 여러분, 어떤 교회가 부러우신가요? 정말로 모두가 존중하는 교회가 부러우신가요? 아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부러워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자신들을 그 안에 놓고 주님을 만나고 순수하게 주님 따라가고 주님을 닮아가고 하느님 말씀을 따라가는 교회가 되도록 애써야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타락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건강하고 믿음이 굳건하고 성장하는 교회를 기뻐하십니다. 우리 동광교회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동광교회가 하나님께 전적인 기쁨을 드리는 교회가 되어서 대구에 와서 교회를 들를 때 우리 교회를 제일 먼저 들르고 싶어 하시는 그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맨 앞에 나가 주님을 맞이하고 싶은 욕심들이 여러분께 있기를 바랍니다.